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조정신인가? 차단할게요. 정상인이야지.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힐러 없습니다.
신나게 달려보자고.
가능하면 정클랜님이 하셔야 하는데 정클랜님 없을까?
오, 사, 삼, 이, 일.
정클랜이 사십 퍼센트야. 아, 그 양보 이셨구나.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얘기 안 했으면.
자, 어서 끝내자.
파라 땄어요. 겐지. 왼쪽에 파라 겐지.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적이 절 공격해요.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방벽 씌웠습니다. 약 충전
점령기 이 층에
가세. 최대 충전.
여섯 시 방향에 적출현.
겐지 딸피.
저기에요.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간지럽지도 않군.
저 궁원. 궁원입니다. 준비하세요. 궁 쓸게요. 나와봐요. 나와봐. 궁 쓸게요. 궁 쓸게요.
아건 바가떤.
썼어요. 아,
석양이 진다.
갈게요. 음, 레벨이 낮아서 협동이 안 되네.
결코 항복하지 않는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충격적이다.
덤벼라. 그래, 버텨봐.
주의해라.
궁극기 충전 중.
아, 제 목소리는 들리죠? 그런데 제가 궁 썼다니까 왜 아무도 안 나왔지?
결코 항복하지 않는다. 제대로 싸워. 충전 중. 방벽 씌웠습니다. 가세요. 방벽 활성. 들어가십시오. 덤벼. 최대 충전. 가세요. 별거 아니.
공원 왼쪽 이 층.
목표를 포착했다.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들어가십시오. 제대로 싸워. 덤비시지.
아,
거점이 공격받고 있다. 움직여!
저기 점령지에 있는 게 아니고 입구 앞에를 막으셔야 해요. 점령지 안에 있으면 저쪽은
적출이야. 뭐야?
다시 기회가 왔.
우리를 계속 멀리서 공격할 수 있어. 점령을 끝나면 나와서 막으셔야 해요.
죽이는데. 가세요. 방벽 활성.
자, 궁 준비할게요. 준비됐죠? 아유, 에너지 없다, 에너지 없다. 파라 오른쪽에 하늘
팽팽해졌습니다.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막았어요, 솔저. 로드호그님이 그렇게 쫄고 있으면 어떡해. 장벽을 부숴줘야지. 거의 끝나가, 거의 끝나가.
아곤 오빠가 또
목표를 포착했다.
아,
점령전 거점 점령 중. 지원 바란다.
아,
다시 기회가 왔군.
일 라운드 승리. 점수 일 대 영.
이걸 또 어떻게 이겼어?
아, 제가 바빠지겠군요.
윈스턴 보고합니다.
마이크 되시는 분이 한 분도 안 계신가요?
어이, 아저씨. <laughs> 내가 너 좋아하는 거 가져왔지롱.
진짜 하나나 먹는
오, 사, 삼, 이, 일.
시간 가속기는 다른 문제
이 라운드
갑시다.
없어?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이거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장난이야, 아저씨. 아주 쌩쌩해.
리퍼님 좀 늦거든요. 좀 천천히 들어갑시다. 정면에 로드호그 조심.
방벽 활성. 별거 아니군. 들어가십시오.
들어갈게요.
뒤 조심하세요.
바스티온, 바스티온 조심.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나이스
거점을 점령 중.
나이스.
지점 방벽 씌웠습니다.
파라
도와주세요.
파라 떨어졌어요.
이리 와서 치료받아.
어디? 바스티온.
방벽 활성. 간지럽지도 않군.
아, 바로 그것.
라인 장벽, 장벽 해줘요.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장벽 사줘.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뭘 망설이시. 쳐봐.
전술 조준경 활성.
바로 떴어요.
공격받고 있어요.
들어가십시오. 최대 충전. 덤벼라. 계속 덤비시지.
목표를
하하, 연습이 완벽을 만들죠.
모두 거점. 놈들이 차지한 공수는 없어.
동시 처치.
아건 오빠가 떴다.
목표를
저기 거점을 점령하잖아.
솔저 궁 쳤어요. 어우, 고릴라님. 고릴라님, 이 조합에는 굳이 고릴라 할 필요 없이 로드호그 하시는 게 더 좋아요.
아직 싸울 수 있다고.
저쪽이 바스티온 때문에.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방벽 활성. 들어가시죠.
전술 조준 발사.
뭘 망설이시나.
아, 솔저
거점 점령 중.
나이스.
아, 아, 지는 건 질색인데.
누가 또 들어왔나? 나이스.
가세요.
나이스.
이 라운드 승리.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제 발동되네.
점수 이 대 영.
정크랫 준비 끝!
이번에도 바스티온이 있으면 그 윈스턴 하시다가 바로 로드호그로 바꿔주세요.
이 로봇들이 천국에 가길 원한다면 내가 얼마든지 거들어줄 수 있어.
오케이.
오, 사, 삼, 이, 일. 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오른 로드호그 라인 오른쪽으로 많이 갔어요.
적을 포착했습니다.
바스티온!
덤벼라.
바스티온 오른쪽에 바스티온 있어요.
계속 덤비시지.
조심.
마음껏 싸우세요.
조심.
뒤 조심하세요.
쌩쌩해졌습니다.
거점이 활성화되었.
방벽 활성. 별거.
아, 겐지. 겐지, 리퍼 왼쪽에 있어요. 왼쪽 뒤! 뒤 리퍼.
아, 훈련할 때처럼.
파라 땄어요. 어, 파라가 아니구나. 아, 정크랫이구나. 에너지. 오른쪽 조심. 오른쪽 리퍼.
치료됐습니다. 제대로 싸워. 가세요. 최대 충전. 방벽 활성. 방벽 씌웠습니다.
죽인데?
가세요. 별거 아니죠. 아건 오빠가 떠.
리퍼 안에 있어요. 거, 거점 안에. 리퍼 오른쪽으로 갔어요.
아, 아, 지는 건 질색인데.
라인도 오른쪽에 있어요. <laughs> 리퍼 조심. 나이스. 라인 두 명이에요. 아, 이제 우리가 바스티온 해야 해요. 정, 정클랜님이 바스티온 해주실 수 있어.
잠깐 문제가 생겼을 뿐이야.
오른쪽으로 가가지고 오른쪽 가서 멀리서 쏴주면 돼. 장벽만 날려주면 돼. 오른쪽에 리퍼.
마음껏 싸우세요. 뭘 망?
장벽, 장벽만 날려줘요.
아, 잠깐 문제가 생겼을 뿐이야.
오른쪽이 좀 지원도 해주시고요. 나이스. 이제 로드호그가 오른쪽으로 올 거예요. 조심.
로드호그 오른쪽으로 왔어요.
덤벼라. 계속 덤비시지.
로드호그 우리 기지 쪽으로 있어요. 우리 기지. 거기 있어. 솔저님 조심.
끈기가 제일 중요하죠.
상대편 아직도 라인 두 명이에요.
방벽 활성. 제대로 싸워. 겨우 그 정도는.
윈스턴 말고 로드호그 하는 게 맞아. 지금 저쪽이
싸움은 끝나지 않았어.
삼 라운드 패배.
로드호그를 못 하시나?
점수 이 대 일.
괜찮아요. 이길 수 있어. 라인 두 명을 하자고요? 따라하자고?
영광스러운 전장에서 우리의 용기를
파라,
리퍼
증명하세라.
작전 개시.
잘하시면 리퍼를 하셔도 돼요.
훈련받은 대로만 한다면 문제 없을 겁니다.
오, 사, 삼, 이, 일. 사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예, 랭게임 나왔어요. 지금 랭게임 하고 있는데 성적이 굉장히 안 좋아요. 일 승 삼 패. <laughs>
덤벼라. 간지럽지도 않군.
때려 때려. 조심.
방벽 활성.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계속 덤비시지.
두 명 동시 처치.
아, 정크랫. 솔저님이 정크랫을 잡아줘야 해. 아니면 리퍼님이 잡아주던가. 리퍼님이 가장 좋겠다. 파라님이. 파라님이 잘하면 파라님 잡아줘야 돼.
결코 항복하지 않는다.
딜러님들이 다 죽어버렸네.
천천히 갑시다. 지금 들어가면 안 돼요. 들어가지 마.
가세.
아직 딜러님도 안 왔어. 아직. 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된다고.
제대로 싸워.
파라 왼쪽 왼쪽 집에 이 층. 왼쪽 집 이 층에 프리디라고 있어요. 파라님이 가서 잡아. 아유, 파라님 없구나 우리. 바스티온도 바꾸셨구나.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그래, 더 쳐봐.
파라 떴어요. 파라 왼쪽 건물 제가 쏘는데 쏘는데 있어요. 파라.
덤벼라. 겨우 그 정도냐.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아, 넌 오빠가 떴나. 방벽 활성. 뭘
두 명 동시 처치. 세 명 동시 처치.
나이스. 왼쪽 조심. 정클랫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조심. 나이스. 바스티온 가시면 안 되는데 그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제대로 싸워. 별거 아니고. 들어가십시오.
로드호그 돌았어요. 아유,
방벽 활성.
힐. 왼쪽이 정클랫. 왼쪽이 정클랫. 트레이스. 정클랫 돌았다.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디 리퍼도 디바.
겨우 그 정도냐. 방벽 씌웠습니다. 가세.
오른쪽에 뭐 있어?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승리. 최고의 플레이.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싸우지 마. 열네 번이나 죽었네. 완전 못하네. 완전 못하네.